네, Philippines Cebu 단기 선교 3일차 기도 제목 요청합니다. 네, 저희는 어제부터 캠퍼스 선교의 핵심인 선교지에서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제 50명의 이상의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했고요. 또 오늘 점심시간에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. 그 친구들을 코리아 파티에 초청할 예정이고요. 또 많은 친구들을 추적하면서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에 있을 코리아 파티에 초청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한국에 있으신 우리 순장님들께서 중보와 또 많은 기도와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. 날씨가 더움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고, 또 우리가 첫날부터 전기가 되지 않아가지고 이 18층 되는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짐을 들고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숙소가 옮겨졌다가 어제 저녁에 다시 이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열악한 환경이지만 그럼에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입술을 지키고 있는 저희를 위해서 계속 한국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 기도 제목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오늘도 동일하게 복음을 전하러 갈 때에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신비의 친구들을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와, 두 번째는 코리아 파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것을 뿌려야 되는 이 사역 가운데 많은 것을 뿌리게 하시고 또 추수할 일꾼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. 저희의 건강과 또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늘 감사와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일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평화 예수님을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면 저희도 기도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세부팀을 위해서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